안녕하세요. 해피데이 다육입니다. 아, 오늘은 저 해물탕을 끓이려고 하는데요. 이게 지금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손쉽게. 지난번에 그 생선 매운탕을 끓였는데 틈 만들고 큰 그렇게 맛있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하면 손쉽고 맛있는 매운탕을 끓일까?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지금 통 안에 들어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어, 다 되어 있어요. 야채가. 그다음에 요거는 매운탕, 어, 이, 저 뭐야, 양념. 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여기 뭐가 들었나 한번 볼까요? 이걸 한번 볼까요? 자, 이거 굉장히 큰 문어예요. 사실 이 문어 우리가 평소에도 구하기 조금 쉽진 않은데, 자, 큰 문어. 그 다음에 게도 닦아보니까 싱싱해요. 이 솔로, 솔로 아주 빡빡 빡 이렇게 문질러줍니다. 솔로, 전복도, 전복도 솔로 빡빡 문질러줬어요. 그 다음에 이런, 음, 깨끗해졌어요. 이것도. 음, 깨끗하게 닦았습니다. 솔로. 이런 것도 표면을 닦아주면 좋아요. 게도, 이런 조개, 조개도. 자, 새우도 싱싱하고, 자, 새우도 싱싱합니다. 전복을 보니까 지금 산지 이, 삼 일 됐는데, 어, 움직여요. 요, 여기 지금 문지르면서 보니까 움직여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깨끗하게 닦아서, 어, 밑에 바닥에 뭐가 있을지 모르니까 체에다 걸러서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문질렀으면 이렇게 체에다 건져야 돼요. 왜냐면 <clears throat> 이 바닥에 어, 조개 껍질이나 이런 이물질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 조개 종류는 물에다 좀 해감을 해야 되거든요. 깨끗하게 닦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번 더 이렇게 한 세 번, 네 번 닦습니다. 어, 바다 냄새가 확 나네요. 이 생선은 빨리 먹을수록 좋아요. 생선은 이런 데도 닦고, 이런 데도 닦고, 닦습니다. 게딱지도 닦고, 새우.
한 번만 더 닦겠습니다. 자, 자, 차가웠고 시원한 물에다. 이게 지금 생선이 빨리 먹을수록 좋은데, 음, 세 번 정도 닦으면 될 것 같아요. 오, 여러 가지 종류가 많아요. 가리비도 있고, 전복도 있고, 조개도 있고, 많습니다. 자, 다 됐어요. 자, 그래서 이거를 물기를 뺀 다음에 이제 야채를 씻어야 되겠죠? 야채를. 야채 이렇게 개송이 되지만 이것도 한번 씻어주는 게 진공 상태네, 완전 진공 상태. 씻어주는 게 좋아요. 저희가 코스트코를 이용하는데 이렇게 가끔 가다가 제가 해물탕이 먹고 싶을 때는 이렇게 이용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 다 됐어요. 자, 물 붓고 추워요. 이거 다 씻어서 넣은 거기 때문에 다 씻어서 넣은 거죠. 두 번만 씻겠습니다, 이거는. 자, 그러면은 해물을 먼저 넣고 끓, 물이 약간 끓으려고 하죠. 자, 이제 이게 국물이 맛있으려면, 국물이 맛있으려면, 어, 끓기 전에 넣고, 국물, 이 생선이 맛있으려면 끓은 다음에 넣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렇게 건지겠습니다. 이게 일일이 하기가 어려우니까. 씻은 거니까 물을 빼고 이렇게 그냥 넣겠습니다. 간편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양념만 넣으면 돼요. 이렇게 쉬울 수가. 자, 제가 할 때는 사실은 공은 많이 들어도 맛은 그다지 그렇게 양도 많고 그런데 잘 안 먹더라고요. 반 먹고 반은 버리게 되던데 너무 많이 하면. 자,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어, 반조리 식품은 사실은 우리가 잘 못하는 요리는 활용해도 될 것 같아요. 잘 못하는 요리는. 자신 있는 요리는 직접 하고요. 음, 자, 그래서 요거를 넣고 끓으면 요거를 넣고, 자, 이제 요것만 넣으면은 이제 완성. 자, 한번 볼까요? 자, 매운탕 소스가 들어갑니다. 자, 오 분 요리. 간편한 오 분 요리. 자, 다 됐습니다. 이제 끓기만 하면 돼요. 너무 간단하죠? 아, 해물탕을 하면서 굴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굴 한쪽에서 씻고 한쪽에서는 쌀을 씻고. 쌀을 씻는 쉬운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자, 쌀 이 계란 거품기, 계란 젓는 거 가지고 이렇게 저어주면 손으로 씻는 것보다 더 깨끗하게 씻겨져요. 이 물을 또 여기다 부어주세요. 자, 그러면 일석이조. 한 가지, 하나의 돌을 던졌는데 두 마리 새가 맞았어. 일석이조. 자, 지금 이렇게 쌀은 씻고, 쌀은 씻고, 한쪽에서는 굴을 씻고, 한쪽에서는 굴을 씻고, 얘는 벌써 이, 이 지금 이 밀가루 이렇게 하면 다 씻겨 내려가요. 벌써 물이 까맣죠? 쌀뜨물이. 여기에 있는 불순물이, 불순물이 이렇게 씻겨 내려가는 거야. 자, 이제 처음에는 밑에, 어, 조개 굴껍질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줍니다. 자, 밑에 뭐가 가라앉을까? 오, 가라앉는 게 없네요. 다행히. 이제 여기 쌀뜨물을 또 한번 붓고, 이번에는 걸러지는 게 없으니까 이 위에서 그냥 씻겠습니다. 자, 한 번 더.
어, 불향이 굉장히 좋네요. 이거를 오백 그램인데, 어, 이것도 코스트코에서 샀습니다. 보통 이백오십 그램, 삼백 그램인데 여기는 만 원 정도에, 어, 오백 그램을 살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하면은 거의 다 씻어졌다고 봐야 되겠죠? 자, 이 물이 깨끗하지 않고 여기서 이제 세 번째, 두 번 씻고 세 번째 이 위에다 이렇게 붓겠습니다. 자, 그럼 물만 부으면은 밥이 되겠죠. 간단합니다. 자, 굴밥에는 물을 너무 많이 하면 안 돼요. 그래서 물을 살짝 오백 밀리리터 넣었는데 살짝만 덜어내겠습니다. 자, 물을 좀 덜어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무, 무를 썰었는데 무를 위에다 이렇게 깔겠습니다. 무를 깔겠습니다. 자, 무를 깔고 미나리가, 미나리가 있어요. 미나리도 좀 위에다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운탕에도 넣고, 음, 해물탕에도 넣고 밥에다도 미나리를 좀 넣어보도록 할게요. 좀 덜 향긋하고, 어, 야채를 많이 먹게 될 것 같아요. 미나리를 지난번에 위에만 썼는데 아랫부분은 미나리 아랫부분은 좀 써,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밥을 지어볼게요. 미나리 좀 넣어서. 자, 어제, 어, 야채 비빔밥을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 지금 미나리를 굴밥 위에다 이렇게 좀 깔아볼게요. 요새 미나리가 싱싱하고 맛있죠? 그리고 남은 미나리는 여기다도 넣었어요. 매운탕에다도. 어, 석이버섯하고 미나리 좀 더 넣어서 물은 많이 안 잡았어요. 물은 해물을 먹기 위해서. 자, 그래서 요렇게 미나리하고 굴을 넣은, 굴과 무를 넣은 밥을, 물을 너무 많이 하면 질어져요. 그래서 너무 많이 하지 않고 적당히 해서 이렇게 해서 밥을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거품을 거의 다 끓어가고 있는데 한 칠십 퍼센트는 끓은 것 같아요. 자, 거품만 좀 걷어내겠습니다. 국물을 너무 많이 잡지 않는 거, 그 다음에 그 해물을 맛있게 하려면 끓는 물에 하고, 국물이 맛있으려면 차가운 물에 넣는 거. 그 외에는 무가, 무나 미나리 이런 게 좀 들어가면 좋아요. 전 버섯이 있어서 버섯도 좀 넣어봤습니다. 자, 이래서 좀 끓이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간단하죠? 집에서 해물탕을 어떻게 끓이지? 이런 고민을 할 수도 있는데 사실 예, 이런 반조리 식품을 사용하면 편해요. 자, 그리고 더 맛있고요. 어, 이상 마칩니다. 해피데이다육이었습니다. 자, 국물을 제가 맛을 봤는데 다른 거 아무것도 넣지 않아도 돼요. 그냥 요대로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이것저것 그 비율 생각하고 이럴 필요 없이 다 되어 있는 거라. 자, 이제 다 거의 다 끓은 것 같아요. 자, 이상 끄겠습니다. 자, 이제 굴밥은 되는 중이고 좀 기다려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맛있게 해물탕을 끓여보았습니다. 어, 아침부터 저녁에 먹으려다가 아침부터 이렇게 끓여봤는데 어, 오늘 하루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해피데이다육이었습니다. 자, 이제 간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조선간장도 약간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약간만 넣겠습니다. 왜냐면 그 가지 같은 거 쪄서 할 때도 좀 들어가면 좋더라고요. 요거는 이제 양조간장, 양조간장 진한 거. 그다음에 제가 파를 찾으니까 파가 떨어졌네요. 자, 이렇게 떨어질 때가 있어요. 자, 고춧가루, 깨. 자, 자, 그리고 마늘, 마늘, 참기름, 기름을 어, 넣었습니다. 이렇게 넣었어요. 그래서 저어주겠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 빠진 게 있다면, 음, 어, 이게 얼어가지고 안 녹네요. 이건 실수. 자, 이 진간장을 조금 더 넣겠습니다. 자, 여기 녹으면 저어주면 이게 양념 끝입니다. 자, 양념 끝. 자, 간장에다가 제가 뭐를 더 추가했냐면 매운 청양고추를 좀 추가했습니다. 매운 청양고추. 그 다음에 생강즙 매실에 약간 넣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음, 굴밥이 다 되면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거의 다 됐습니다. 칙칙 소리가 나는 거 보니까. 다 됐나? 이제 세 개가 올라가면 다 되는데 소리가 들리시죠? 자, 해물탕, 밥. 자, 삼십 분 만에 거의 다 한 것 같아요. 이상 마칩니다.